슈팅 시도 베컴 또 한 번 득점합니다.
Guess it's been a while since I fell in
데이비드 베컴.
피파 슈퍼세이브 챌린지 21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12 금귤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브라보입니다. 뒷걸음질 치면서 선방하는 장면이었기 때문에 자칫 어려울 수 있었으나 이 크로스바와 콜라보레이션이 뛰어났네요. 9위 이어서 가겠습니다. 그럴싸한 닉네임님인데요. 에모지 클래식 쿠르투아 오카입니다. 이거 전략적 선택이겠죠? 한쪽 방향 미리 뛴 다음에 알고 있다는 듯 발로 막아내네요. 창조 선방이 뭔지 멘디가 보여줬습니다. 얼만데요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20 챔스 멘디 6카. 자, 굳이 저걸 건드려가지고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네. 7위 감상하시겠습니다. 사비천도님께서 제보해 주셨고요. 에모지 클래스 쿠르투아 5카입니다. 근거리의 슈팅을 동물적인 반사신경으로 두 번 연속 막아냅니다. INVENTUS님께서 제보해 주셨습니다. 21 프리미엄 라이브 네투 5카. 골키퍼가 가장 막기 힘들다는 헤더 슈팅, 그것도 근거리였는데요. 이건 공격수가 좀 억울하겠는디. 5위로 가보죠. 자감자우님입니다. 19챔 슈테겐 7카입니다. 골키퍼와 플레이어의 환상 콤비 플레이, 키컨, 키퍼 컨트롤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4위 가겠습니다. 인제신남고님께서 제보해 주셨고요. 베테랑 노이어 5카입니다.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노이어 어김없이 등장합니다. 정말 기술적인데요. 바운드돼서 튀어오르는 궤적을 미리 예측했습니다. 3위 이번 멘디의 선방은 말이죠. 물리적으로 도저히 이해가 불가능합니다. 이건 골대에 실드를 쳤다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데요. 어떻게 막은 거야? 2위의 주인공 골키퍼가 아닙니다. 센터백 캠벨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정말. 금귤님께서 제보해 주셨고 선방은 슈퍼재민님께서 하셨네요. 피파 슈퍼세이브 챌린지 21라운드 영광의 우승입니다. 감히 그 누가 이 장면을 두고 아름답지 않다 할 수 있겠습니까? 골키퍼 선방의 정석 표준전과 동화백과에 오를만 합니다. 구독, 좋아요. 슈퍼세이브 챌린지도 신년 새해 첫 영상이 이렇게 업로드 됐습니다. 새해에도 역시 멋진 선방 장면들 많았습니다. 항상 감탄하면서 보고 있으면서 우리 골키퍼는 왜 이따구지 이 모양이지 하는 한탄도 하게 됩니다. 자, 앞으로도 멋진 선방 장면들 제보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에릭바이.